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야TV 인승일입니다.
김종회입니다.
네, 우리 백야의 능참봉 김종회 관장을 모시고 아주 재밌는 독립군 이야기 아재 독설 오늘 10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하신 말씀이 아주 중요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김좌진 장군의 그 독립운동 이력뿐만 아니라 김좌진 장군 일생에 가장 큰 그 모멘텀이 되는 그런 사건이기도 하고 그런 활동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네. 예. 네. 예. 네.
대한광복회에 대한 이야기.
대한광복회에 대한 이야기.
예.
자, 이제 경북 풍기 또 경상도 충청도 지사들의 항일단체인 그 풍기광복단으로 시작이 되는 건가요?
그 대한광복회가 굳이 뿌리를 연도순으로 뿌리를 두고 이야기한다면은 풍기광복단 이야기를 반드시 해야 되겠지만은 대한광복단은 풍기광복단과 그리고 조선국권회복단이라는 단체가 대구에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똑같은.
근데 이 조선국권회복단도 단이 이 전국적 그 이 조직을 가진 단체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풍기광복단과 풍기광복단을 뿌리에 두고 예, 조선국권회복단의 그 조직과 이걸 합치고 거기다가 뭐 달성친목회 그리고 또 그 저 뭐야 좀 생소한 이름 같이 보이지만요.
뿌리에 두고.
이게 그 벌써 그때 뭐 광복의군단 뭐 이런 단체라든지 그런 단체들이 많았어요.
아, 여러 종류의 단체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런 군소단체들 이런 분들 그 지사들의 어떤 여러 단체들을 전부 합쳐가지고 규합해가지고 1915년 7월 25일 날 예, 그 저 창단이 됩니다.
규합해가지고. 예. 예.
그게 대한광복회죠.
네.
예.
이 대한광복회의 역량이 정말 대한민국을 독립시킨 데 가장 큰 이제 역량을 발휘한 그런 부분이 있을 텐데.
네. 그 대한민국을 그 독립시키는데 가장 큰 영향을 발휘했다라고 뭐 그걸 부인할 수는 없으나 당시에 기미독립선언 그 이전에 그러니까 1915년에서 1918년 기미독립 선언이 있기 이전의 그 우리 국내 활동 중에 가장 두드러진 단체요 활동이 그리고 또 가장 큰 단체가 대한광복회였습니다.
할 수는 없으나, 네. 예. 아.
예.
자, 그러면은 대한광복회의 활약상을 한번 적나라하게 여러분 독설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그 대한광복회를 먼저 이야기하려고 그러면은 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풍기광복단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연도순으로 이야기하자면은 풍기광복단을 조금 짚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이 풍기광복단은 채자, 기자, 중자, 최가 아닙니다.
음. 네, 채, 차이.
차의 이, 예, 초도변에 제자를 쓰는 최기준 선생이 주동이 돼가지고 풍기에서 만들어진, 말 그대로 풍기에서 만들어진 의열단체입니다.
네네네네. 음. 예. 그 인삼의 고장인데요, 풍기가 그죠? 인삼의 고장.
잘 아시네요.
예. 제가 한 번 스치듯 가본 적은 있어요.
이거 인삼의 고장이기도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경북 내륙에 좀 오지이기도 하죠.
네. 음, 음,
오지이기도 하지만은
음,
그 지역이 지금같이 대로변이나 뭐 이렇게 번성하는 게 아니고 십성지 같은 곳입니다.
음,
그 오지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은 마음만 조금 비우면은 굉장히 살기 좋은 곳이라는 말과 다름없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저기 어디 삼수갑산이나 뭐 이런 말 그대로 산골짝 그게 아니고 인삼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은 경사진 언덕까지 완만한 구릉지가 많고, 그리고 또 그 주세봉 그러면은 얼른 딱 생각나는 게 소수서원, 그 풍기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음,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음,
유림들이 이미 거기에
예. 음.
많이 자리 잡은 유림의 땅이었고, 그리고 풍기가 충청북도 그리고 또 충청도, 우리 문경을 그렇게 알지 않습니까?
유림의 땅이네요. 유림의 땅. 음, 음,
그럼 길이 하나가 아니고 다른 길도 있겠죠.
문경새재.
예, 문경새재와 같은 그런 어떤 그 이 충청남북도 그리고 이 경상도 남부 지역 그리로 통할 수 있는 이렇게 도로망이 잘 발달된 곳이고, 그래서 팔도에 있는 사람들이 그게 많이 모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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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장사꾼들도 모였고 뭐 있겠죠.
음, 음.
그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저 최기중 그 선생만 하더라도 풍기에서 풍기 광복단을 만들었는데 풍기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음.
풍기에서 그 광복단을 만들었지만은 이분은 원래는 풍기분이 아니에요.
아, 그 풍기를 거점으로 삼을 만한 충분한 그 조건이 되겠네요.
예, 그런 거였지.
예, 예.
그 이게 풍기 광복단이라고 해서 아 풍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 했는 거구나.
음, 아, 예, 예, 예.
물론 풍기분들이 제일 많죠.
음,
그리고 원래 고향은 다른 곳이지만은 풍기에 와서 살고 있고, 따지고 보면은 엄연히 풍기에서 발생한, 풍기에서 조직된, 풍기가 본부인 풍기의 광복단인 것은 사실입니다.
와서, 아, 음, 거점이 된 거니까. 예. 음, 아,
그러나 그게 풍기 토백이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그 단원들에는 여러 전국 각지에서 모인 분들이 계셨고 그만큼 그 풍기광복단이 그 지역의 그 이 의열단체인 듯 보이지만은 전국만까지 이렇게 구축했던 예, 그런 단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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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풍기광복단이 이 1915년 7월 15일 날 대구 달성공원에서 대한광복회가 창설이 되는데 풍기광복단이 해산된 그 일자가 바로 1915년 7월 15일입니다.
음, 아,
예, 그만큼 그 풍기광복단 스스로를 보면은 우리 풍기광복단이 해산된 것이 아니고 더욱더 확대 발전된 것이 대한광복회다.
아, 음, 아, 음. 아, 그 연합된 날짜인 거죠, 그러면은?
그렇죠. 예. 예.
풍기광복단 또 독립의군부, 달성친목회는 모든 것들이 규합된 날짜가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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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특히 제일 큰 그 두 개의 단체였는데 조선국권 회복단입니다.
음, 아, 아,
김좌진 장군은 원래 김좌진 장군이 아니라 박상진 선생은 풍기광복단 소속이 아니고 조선국권회복단 소속입니다.
아, 아,
이 조선국권회복단도 짚어봐야죠.
아. 그렇겠네요. 조선 국권회복단.
예.
예.
이 조선국권회복단은 이 풍기광복단은 유림들이나 아니면은 그야말로 광복, 해방이나 광복에 대한 독립에 대한 의지는 있으나
음, 네. 그렇죠.
유림 내지는 이 글줄은 조금 부족했던 글입니다. 그리고 그 이 경북 그 한 외진 곳에 이렇게 위치하다 보니까 군자금이나 굉장히 좀 쪼달렸겠죠.
음, 음, 예. 음,
그 반면에 조선국권회복단 같은 경우에는요, 이 그 단체에 가입하고 몸담고 계셨던 그런 분들이
음,
이 보면은 아주 예, 우리 독립운동사에서도 아주 쟁쟁한 재력가들이 많습니다.
뭐, 음. 아, 그게 이제 군자금 관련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재력가들이 있다든?
이 조선국권회복단이라는 단체가 총 들고 싸우는 단체가 아니었어요. 여기는 우리가 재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돈을 많이 모읍니다.
아,
예, 거기에 그 최초에 거기 저 통령이라고 그랬거든요.
음, 음,
총부 통령, 부통령이 아니고 총부, 예, 총부 통령.
음. 네, 통영. 통영.
예, 윤상태라는 분이 총부 통령인데 이분이 그 조선국권회복단 창설 회장입니다.
어, 음,
통령이었습니다.
아,
통령인데 우리 국채보상운동하고 했던 그 서상일 선생이나 이런 분들 좀 가담하셨거든요.
음,
그 경주 최부자 최준 선생, 그리고 또 백산상회 백산 안희제 선생, 그 우리나라 최고 갑부들 조선국권 회복단에 다 가입해 있었습니다.
최부자. 예, 있죠, 있죠. 예. 음. 안희제 선생도. 예.
근데 그러면은 그 통영 이분은 왜 우리 독립운동사에 그렇게 유명하신 분이 아니, 이분이 그 조선국권회복단 통영이었지만 박상진 선생이 이 대한광복회를 만든 이유가 바로 그거였습니다.
음. 아닐까. 음.
돈은 있고 그럼 조직은 만들었다. 이 재원을 가지고 누구한테 누가 좀 이거 독립군 이 군자금 좀 주세요 그러면은 주고, 이게 좋은 일이다.
음. 네.
반드시 해야 된다.
음.
해야 되지만은 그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저 조직이 정말 독립운동을 제대로 발현할 수 있느냐.
음. 음. 음.
그 이 액티브한 그런 그 신해혁명 때나 석주 이상룡 선생이 그 무관학교를 만들고 신흥무관학교를 만들고 하는 이런 걸 보시면서, 아, 이 돈을 가지고 저렇게 체계적으로 뭘 만들어서 신해혁명과 같은 혁명을 일으켜야 되는데 독립은 그럼 독립전쟁을 치러야 된다.
음. 음. 아. 음.
독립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이 사람들의 그 의지나 이 역량으로 봐서는 그런 의지가 별로 안 보인다.
음. 아.
왜 기득권층들이 모이면은 기부금을 내지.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 내 돈 될 테니까 니들 한번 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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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는 거는 또 싸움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니까.
예, 예. 이분들이 직접 자기가 총 들고 나서고 그러셨던 의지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박상진 선생 마음에는 안 차는 거죠.
음, 음, 음. 안 차는 거.
예.
그렇죠.
박상진 선생이 결국은 그 대구 형무소에서 사형을 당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그런 열정을 가지신 분이, 아, 뭐 이거 돈 좀 낸다고 해가지고, 박상진 선생도 사실 그 가난한 분이 아니었어요.
네, 네. 음, 음, 예.
그 대구 약령시장의 상덕태 상회라고 곡물상회입니다.
음,
곡물상회도 하고, 그리고 또 그 상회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연락 거점으로 삼았던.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상회를 했던 것은 김좌진 장군이 이창양행 만들었듯이 그 석탄 한 무더기, 저 석유 깡통 몇 개 나뒹굴어져 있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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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장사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아, 제대로 터를 잡으신 분이죠.
이분들은 정말 대상들입니다.
어, 음,
대상들. 이거 사적인 이야기인데, 박상진 선생 처갓집이 어딘 줄 아십니까?
네. 처가집은 모르겠네요.
아, 처가 연구는 안 하셨군요.
아, 처가 연구는 잘.
박상진 선생의 처가가 경주 최부잣집입니다.
그러니까 곡물상회를 했지 않습니까?
아, 음.
처가 쌀 갖다가 처가 콩 갖다가 팔아도 커미션만 챙겨도 부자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면은 그 아까 말씀대로 대구 약령시에 그 곡물제 상점을 뒀지 않습니까?
네.
상태덕 상회를 상덕태예요.
상덕태. 예.
상덕태 상회를 열었는데 거기만 기점으로 했나요?
예.
아니면은 그 이후에도 어느 곳 정도에 있었을까요?
아니요, 여러 군데가 있었죠. 그 단동에도 있었고 심지어 장춘에까지.
아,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김좌진 장군이 이제 그 북만주로 떠나기 전에 그 이렇게 송별회, 그러니까 마지막 저걸 오다를 주는 그 자리가 서울에서 저 상덕태 상회에서 한 게 아니고 서울에서 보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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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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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것도 여관에서 보내는데 그 여관이 또한 저겁니다.
음,
그 저 연락 사무소입니다.
아,
그래서 전국에 연락 사무소가 있었고요. 그 연락 사무소에 김좌진 장군이 신의주 단동, 저 단동에 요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 대한광복회 회원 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제 뭐까지 하냐면은 위조 지폐까지 만들어 보고.
음, 음, 음.
그 김좌진 장군은 위조 지폐도 만들지 못했습니다.
시도는 했다고 그러대요.
시도는 했죠.
중국 지폐를 위조하는데 시도는 했으나 결국은 뭐, 음,
예, 예, 시도는 했는데 그때 이제 또 이 돌발 사건이 예, 변수가 발생되고 해가지고 그 김좌진 장군이 그 사업에 전념을 못하고 나중에는 이제 직접 북만주로 건너가시게 되죠.
음, 아, 음, 음, 음,
그래서 하여튼 이 대한광복회가 전국적인 조직을 가지고 있고 전국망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상당히 많은 그 의열 활동도 군자금 모집 이거 외에
음, 그렇죠.
그러니까 친일파를 갖다가 척결한다든지 이런 활동들도 많이 하게 되죠.
음,
근데 그 활동하는 게 대구에 있는 그 상덕태 상회에 있는 그런 분들이 직접 뭐 박상진 선생이 직접 어디 가가지고 칼 들고 와서 그게 아니고 각 지부에서 각 지부별로 어디에 뭐 어떤 친일 누가 있다 그러면 그 지부에다 오달 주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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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음.
예, 오달 주고 그리고 군자금을 모집하는 것도
그러니까 정보를 주는 거죠. 어느 집에 가면 돈이 많고 뭐가 많고 뭐가 많고 하니 뭐, 뭐 우선 첫째는 나쁜 놈.
돈이 많은 것보다 이놈이 나쁜 놈이고 저놈이 친일파고, 예, 그리고 예, 어디에 가서 뭘 해라.
음, 음, 그렇죠.
그 군자금 모으는 거는 사실 개인한테 모은 것보다 이 대한광복회는 그렇게 쪼잔하게 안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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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은 그 중국 지폐 위조도 사실은 군자금을 위해서 그거를 하려고 했던 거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러니까 뭐 의지는 다 독립군 자금이 그때는 최고의 목표가 됐었겠어요.
네, 이게 그랬던 어쨌든 위조 지폐는 나쁜 겁니다.
음, 음, 음.
예, 그거는 예, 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럼요. 그건 뭐 큰일 납니다.
예.
그 우리가 이제 대한광복회 얘기는 워낙 또 이야기거리가 많다 보니까 이제 두 회로 나눠서 여러분께 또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잠시 쉬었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2부로 또 이어드리도록 하고요. 또 하나는 그 점조직으로 대한광복회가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이제 존재 자체가 노출되는 일이 있었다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시간에는 그 노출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도 한번 또 독서를 퍼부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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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광복회의 활동에 대해서, 활약에 대해서.
네. 아니, 공포의 대상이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공포의 의협이었죠.
네. 네. 공포의 의혈단 뭐 그런 얘기니까 그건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대한광복회 일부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저희들을 도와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독립사를 펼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구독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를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